브이 누르면 꺼지는 거 같은데요?
아. 봐, 이거 시작하고 시간 안에 이 테이블에 어, 봐봐 자기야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
생각보다 그렇게 대단하진 않는데.
왜 대단한데 이 정도면? 저기 이제 킹 테이블이라 써 있잖아요.
예.
그러면 이제 킹을 내야 돼요. 근데 우리한테 다 킹이 들어와 있을 거 아니잖아, 다섯 장 중에.
그쵸.
그러니까 이 중에서 내가 킹이라고 가짜로 속이고 내는 거예요. 섞어서 진짜 킹만 낼 수도 있고 다른 걸 낼 수도 있고. 이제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보고 판단을 해야 돼요.
어.
그냥 어, 너 킹 안 냈는데? 거짓말인 것 같은데? 하면서 시비를 걸면은 판가름을 해요. 진짜 킹을 냈으면은 시비를 건 애가 이 권총 러시안 룰렛 돌려야 되고, 만약에 거짓말로
네.
One king.
냈으면은 들킨 사람이 이 권총으로 러시안 룰렛 돌려야 돼요.
음흠.
아마 한 번에 세 장까지 낼 수 있을걸요? 한 장에서 세 장까지?
아하.
총 여섯 장씩 돌아가는데 원래는 사람이 세 명이니까 열다섯 장이면 몇 장씩 들어가는 거야 이게? 아무튼 그렇습니다.
이 어떻게 내요?
스페이스 꾹 누르고
그 그 A A랑 D로 왔다 갔다 하고
잠깐만, 위에 뭐가 모르겠다. <laughs>
어, 뭘로 선택을 하는 거지?
스페이스로 선택한 다음에 E로 던져요.
아,
One king.
음.
라뮤님 근데 방송을 켜셔, 켜셔도 되는 거예요? 근데?
One king.
그 다른 사람들이 안 보면 되지 않을까요? 빨리 양심껏, 양심껏 꺼주세요, 빨리.
잠깐만, 이거랑
이것이 저의 킹입니다.
양심을 믿어.
아 맞네.
그럼.
방 방송 그만 보기. 그 카드 잠깐만요. 됐다.
그거 아세요?
이 이를 이를 눌러.
One king.
<laughs> 내가 쳐다보고 있으면은 동물도 쳐다보고 아이 컨택 돼요.
이거 아니 말하면 그거 되던데 입도 움직인다던데.
아, 그래요? 인게임으로 하면?
아아.
아, 블라블라블라블라블라.
그러네.
그러네, 움직이네.
움직이네.
<laughs>
Three kings. Three cards.
라이어. <laughs>
That's dare liar.
향월님밖에 못해요.
<laughs>
다 킹이었죠?
어머 언니?
이야 세상에 어떻게 세 개나 있어요? <laughs>
아니 어떻게 세 장을 가지고 계시지?
아니 아니 슬슬 없을 때 됐다 했는데.
저게 이제 재수 없으면 처음에 가는 거예요.
Don't fail me now.
아 씨.
어, 이렇게. 아니, 여섯 발이나 있는데 어떡해.
<laughs>
어머.
<laughs>
또 킹 테이블이에요?
아니 여섯 발 중에 한 발만.
<laughs>
아, 여기 조커 카드도 있거든요.
네.
아마 두 장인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거는 테이블에 상관없이 무조건 오른 카드로 낼 수 있어요.
One king.
아, 이거 관전 중에도 물음표로밖에 안 보이는구나.
One king.
그 멀리서 보면 보이지 않나요?
아니, 그냥 카드에 물음표라 써져 있어요.
아.
음.
One king.
그냥 전부 물음표로 보여요.
너무 가슴을 유심히 보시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이거 남들이 보면 다 시야에서 보인단 말이에요?
Two kings.
Liar.
<laughs>
Yes, yes!
아니 여섯 발이네 설마 걸리겠어?
Let's hope this bunny's still got luck.
<laughs> 아니, 얼굴 <laughs>
살았다. 아니 왜 자꾸 킹 테이블만 나와?
그러니까요.
음.
음,
음.
음.
그렇게 계속 쳐다보기만 하는데.
음.
Two kings.
뭐 자기 이렇게 많이 쳐다보고
Liar.
나도 빤히 쳐다보고 있어.
안 돼!
<laughs> 조커 두 개.
거짓말이야.
<laughs> 잘 가시 잘 가시지, 잘 가시지.
If I survive, I'll pay back the tab.
와 이걸 살아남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와 이겼다. <laughs>
아, 나한테 네 장 있었는데.
둘 다 재수 없게 첫 발에 갔어.
네, 네 장이나 있었다.
<laughs>
이거 킹 몇, 킹 몇 장이에요,
아, 나한테 네 장 있었는데.
<laughs> 오.
총?
이게 아마 세 명이라서 다섯 장 아 네 장 있었다 하셨죠. 네 장 있나 봐요.
뭐,
오셨군요, 타비님.
아, 그럼 조커만 두 개 있어가지고.
안녕하세요.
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
Hello? 나도 이쁜 언니 가슴 좀 봐야겠다.
예뻐요.
한 캐릭 못하게, 아, 바꾸시면 되는구나.
이제 한번 봤으니까 딴 거 해야겠다. 뭐 할까? 코뿔소 할까?
코뿔소 코에 찔 감겨 있는 거 좀 개킹 받아.
총 잘 맞게.
음 잘 맞게 생겼다고? 그럼 뭐가 안 맞게 생겼어?
사실 다 잘 맞게 생겼어.
다 잘 맞게 생겼어? 그냥 코뿔소 할래.
아,
친구들이랑 바람해. 아니 내가 같이 하자 했는데 자기가 안 한다 했잖아.
아, 아.
소해봐.